시민 여러분, 저를 참 청년 시절에 40대 중반에 시장을 선택해 주셨고 또 세 번의 시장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선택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굉장히 큰 우리 시민 여러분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. 전국의 또 시장군수구청장 협의회 회장을 하고 있는데요. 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사랑과 격려 덕분입니다. 지역에서도 우리 시민들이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온몸을 던져서 더 최선을 다하겠고요. 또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삼선의 시장을 지켜주셔서 또 전국에 또 회장까지 하고 있는데요. 전국 회장으로서도 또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 자치분권 현장에 있는 많은 지도자들이, 지방정부 또 지방의 공직자들이 우리 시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정말 감사드립니다.